첨단 산업 분야로 미래를 열어가는 21세기 초우량 기업, 신뢰받는 일류 기업을 구현하고 풍요로운 미래에 앞장서기 위해 최고의 품질로 탄생한 명품 브랜드 서흥전장 아이필터. 2017년 새롭게 탄생한 아이필터는 최고의 품질로 탄생된 명품 브랜드로 글로벌 시대에 부응하고자 미래지향적인 첨단 산업 분야에 적극 참여하여 풍요로운 미래를 열어가는 21세기 초우량 기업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구형 차종과 최신 차종, 그리고 국내 차량 및 해외 차량까지 다양한 품목의 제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70% 이상의 AS 시장 점유율을 보유, 국내 자동차 부품 생산 기업으로서 자체 생산 설비를 갖추고 핵심 부품부터 완제품까지 직접 생산하고 있습니다. 에어필터와 캐빈 필터, 오일 필터 등 최고의 원재료로 엄선된 여과지로 직접 아웃소싱하여 생산하고 있습니다. 다이캐스팅 압축 과정은 알루미늄 괴를 660도씨에서 680도씨로 용해 후 자동 원재료 공급 장치를 이용하여 압출하게 됩니다. 소재를 자동 공급 장치에 적재 후 차종별 프로그램을 입력 가공합니다. 파이프는 연료의 역류 방지를 위해 체크 밸브를 조립합니다. 펌핑 캡은 일정량의 연료를 채워주는 역할로 90분간 150도씨의 열을 가해 파이프를 단단히 고정합니다. 레이저 마킹은 제품 불량 발생 시 lot number를 통해 선별 조치가 가능하도록 합니다. 독일 게스너사의 여과지를 사용, 차종에 맞춰 다양한 카트리지를 생산 후 규정량의 공기압을 주입하여 기포 발생 여부를 검사합니다. 온도 센서, 워터 센서, 히터 등 연료 필터 핵심 부품을 직접 설계 및 생산하고 최고의 품질을 엄선해 사출하게 됩니다. PCB와 결합 후 적정 비율의 에폭시로 120분간 건조, 외부 습기 및 이물질을 차단하고 PCB 수분 감지 회로를 통해 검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연료 필터 카트리지 내에 일정량의 수분이 모일 시 센서가 이를 감지하여 차량 계기판에 수분 경고등이 표시됩니다.
온도 센서 공정은 각각 3도씨 플러스 마이너스 6도씨 부동액에 30분간 침적하고 램프가 점등할 경우에 양품으로 확인합니다. 히터의 조립 공정을 마친 후 동절기 연료 가열 작동 검사를 진행합니다. 승용차는 12V, 상용차는 24V로 검사하여 양품 확인합니다. Leak test에서는 규정 공기압 air pressure 5.5kg/s를 주입하여 기포 발생 여부를 검사하게 됩니다. 완제품 조립 공정은 토르크, 회전력 300kg/s의 규정된 적정압으로 작업합니다. 이는 작업 표준서에 의한 공정별 검사로 합격품 조립 공정 과정입니다. 완제품 leak test에서는 최종 품질 중요 공정으로 각 조립 부위를 검사해 누유 유무를 확인합니다. 규격화된 품질 검사 및 전수 검사 과정을 통해 안전한 제품 포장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명품 브랜드로서 가치를 인정받았으며 세계적인 글로벌 기업에 납품하여 품질 우수성을 검증받았으며 가격의 경쟁력 및 제품의 다양화를 실현하였습니다. 고객이 만족하고 세계가 인정하는 기술력을 더욱 발전시켜 새로운 미래를 열어갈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해 나가겠습니다. 최고의 품질로 탄생한 명품 브랜드 서흥전장 아이필터.